안녕하세요 여러분, 민쌤의 영어교실입니다. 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온라인 개학을 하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요? 자, 학교에서 선생님들은 어, 처음으로 하는 이 원격 수업을 준비하시느라고 어, 개학을 했을 때보다 훨씬 더 바쁘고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의 이야기를 좀 해야겠습니다. 선생님 삼월 삼십일 날 아침에 일어났더니 아침에 약간 열감이 있는 거예요. 출근을 하려고 옷까지 다 입었었거든요. 아, 그래서 체온을 재보니까 약 삼십칠 도가 약간 되지 않았습니다. 약 정말 미열이죠. 평상시 체온이 삼십칠 도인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선생님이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학교에 연락을 했더니 학교에서는 절대 나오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때 이제 원격 수업이 이제 시작되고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 시간이, 시기였어요. 이 선생님이 굉장히 마음이 아, 긴장이 되었고, 그리고 또 교과서도 배부를 해야 되는 시간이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마음의 부담이 컸었습니다. 아, 한 삼 일 쉬었더니 몸은 괜찮아졌어요. 하지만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객관적인 증거가 필요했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아, 차가 없는 관계로 아, 집에서 좀 거리가 멀지만 걸어서 어, 적십자 병원에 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선별진료소에서 어, 검사를 받았습니다. 증세가 심하지 않기 때문에 어, 한 두 가지 정도 검체 채취를 하고 아주 간단한 검사예요. 그리고 검사를 받았고요. 그리고 나서 어, 선생님은 증세가 거의 없었고 확진자와 접촉한 적도 없고 외국 뭐 위험 지역에 갔다 온 적도 없었기 때문에 적지 않은 선생님의 돈을 내고 어, 검사를 받았습니다. 어, 일은 바쁜데 어, 학교에 가지 못하는 마음이 굉장히 힘들었고요. 어, 그리고 다음날 이제 금요일이죠. 어, 금요일날 어, 음성 판정을 받자마자 학교에 출근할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요?
그동안요? 드라마 정주행했어요.
드라마 보고 있었어요? 예원이는?
봤어요.
아이고 참. 뭐 실내에서도 저기 붙어있으면 안 돼요.
방에 좀 뭐하고 지냈냐고.
저요? 저 그냥 놀러 다녔어요.
주세요. 개인 간격을 이 미터 이상으로. 이 미터요, 이 미터.
어, 유튜브 잘 되시고 계신가요?
방학 동안 뭐 했어요?
저 방학 동안 맨날 집에서 게임하고 학원밖에 안 갔습니다.
아, 진짜?
네.
뭐 했어요?
단결!
뭐 했냐고. <laughs>
제대했습니다.
집에서 뭐 하고 놀았어요?
티비도 보고요.
네. 공부는 어떻게 했어요?
양심껏 공부 열심히 했어요.
<laughs> 오, 열심히 했어?
양심껏 했어요. 네, 조금밖에 안 했는데.
어. 와, 훌륭해요.
아, 선생님, 저 교재 어제 봤어요.
영어 공부하면서 지냈나봐요. 영어를 막 하네.
No.
<laughs> 뭐 하고 지냈어요?
저요? 전 한국어만 해요.
한국어만 하고 있어요. <laughs>
자, 아침에 어, 교목실에서 어, 교사 기도회가 있습니다. 어, 교사 기도회 오늘부터 시작이라서 어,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학년 애들은 모르니까, 일 학년 애들은 모르니까.
이거는 뭔데요?
그거는 이제 앞에 제목 이제 시작할 때.
시작할 때? 아, 딱 이 화면만 되는 거예요?
자, 온라인 수업 준비하시면서 뭐 힘드신 일?
어, 힘든 건 크게 없는 것 같고요. 새로운 재미에 눈뜨고 있습니다.
아, 예.
이러다가 제 교사를 때려칠 수도 있다는 <laughs> 위기감 좀 있긴 있지만 제가 유튜버로 나갈 생각입니다. 똥쌤! <laughs> 여러분.
지금 무슨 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 <laughs> 저희 반 온라인 수업 잘 들었나 확인하고
지금 출석 체크하고 계시죠?
네, 중간.
네. 굉장히 힘드시죠? 평상시보다. 학생들이 제대로 들었나 확인해야 되고 또 연락해야 되고.
어, 네, 잘 들어주세요.
선생님, 저기 온라인 클래스 하시면서 뭐 평, 평상시 수업보다 더 힘드신가요?
네. 저요? 아, 힘들진 않은데 학생들을 볼 수 없어서.
예. 아, 아쉽죠.
네.
선생님 이번 학교 처음 오셨잖아요.
네.
재현중학교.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선생님은 이번 어, 일 학년, 삼 학, 이 학년, 삼 학년 수학을 담당하고 있는 조소연 선생님입니다. 반가워요. <laughs>
이거 몸 돌리는 거야 이렇게. 네. 펴? 다시 봐.
네. 네. 네.
시작.
안녕하세요. 저희는 재현중학교 체육을 전담하고 있는 체육 선생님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니, 자, 자. 그래서가 아니지, 그래서가 아니지. 저희는 재현중학교에서 체육을 전담하고 있는 체육과 에프포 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
이게 블루투스가 왜 되다 안 되다 이러지? 아,
아, 진짜 너, 씨, 아. 음.
시작.
안녕하세요. 저희는 재현중학교에서 체육을 전담하고 있는 재현중학교 체육과 에프포! 아이씨! 안 해, 이제 안 해!
연식이 있는데 그럼 니들이랑 같냐, 씨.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학년도 이 학년 체육 수업 이 학년 일 반부터 육 반까지.
컷! 끊겨. 형, 말, 형, 형, 말 저거 하면 안
하고요. 네, 그래서 그 금액만 넣고 지금 그 아이디 비번을.
자, 김수진 보건선생님께서도 지금 어, 학습 자료를 한참 만들고 계십니다.
이 학교에서 만나서 얼굴 보고 이름 부르면서 수업하고 싶습니다. <laughs> 보고 싶습니다. <laughs> 네.
자, 임영종 선생님께서도 지금 어, 수업 자료를 한참 만드시고 계십니다. 자,
저를 찍으시는 겁니까?
예. 자, 진규 선생님 지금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저는 올해 새로 교내 방송을 담당하게 돼서 방송 시스템을 점검하고 어제까지는 방송실 정리를 했고요. 오늘은 이제 방송이 원활하게 진행되게 하기 위해서 시스템들을 점검하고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수업
어, 비동사 배워서 왔어.
아, 촬영하는 거 배우신 거예요?
아니, 선생님 영어 수업 들었다니까.
아, 배우신 거예요?
뭘 했는데? 나는 아까부터 계속.
누르시고 그냥 나가버리세요. 저장을 안 누르고. 그러면
그럼 아까 그거 우리 화면으로 한번 봐봐.
파일로 바꿔야 되잖아요.
예?
피디에프 파일로. 피피티.
선생님 지금 뭐 하고 계신가요?
아, 지금 삼 학년 수업 준비를 온라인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원격 수업으로 전환되고 지금 어떠신지?
예, 원래 그 언어 자체가 아날로그이기 때문에 어, 뭐 이런 사태에 대해서 충분히 준비를 못해서 아주 힘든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어, 중국어 교사들도 사 차 산업혁명을 준비해야 합니다.
<laughs>
날은 따뜻해지고 여기저기 꽃이 피어 있지만 여러분들이 없는 학교는 아직까지 겨울방학인 것 같습니다.